안녕하세요. 저는 십 개월 된 아이를 키우고 있는 결혼 이 년차 삼십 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저와 남편은 친구를 통해서 만나게 되었는데요. 바로 친구의 오빠가 제 남편이 된 것이죠. 친구와 만나던 자리에 우연히 함께 만나게 된 자리에서 지금의 남편과 연애가 시작되었고, 친구 역시 저와 남편의 연애를 크게 반겨주며 응원했답니다. 그렇게 연애를 이 년 가까이 하고 결혼을 하게 되면서 진한 우정을 과시하던 저와 친구는 가족이 되었어요. 저는 아가씨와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친구로 지냈기 때문에 서로 가족에 대한 부분도 알만큼 알았어요. 그래서 시부모님과도 자연스럽게 오랜 인연이 이어져 왔던 터라 더없이 좋은 결혼 생활이 이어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결혼 후 아이를 낳기 전까지만 해도 좋았죠. 아니, 그보다는 아가씨와 새언니의 관계가 된 친구보다 조금 더 늦게 아이를 낳기 전까지만이라고 해야 맞을 것 같아요. 저보다 늦게 결혼한 아가씨가 저보다 먼저 임신을 하고 아이를 낳으면서 저의 단란했던 결혼의 행복은 깨지게 되고 말았거든요. 저는 결혼과 동시에 바로 아이를 낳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찾아오지 못했어요. 그러던 중 저보다 결혼을 늦게 한 아가씨에게 먼저 아이가 찾아왔고, 그때부터 아가씨와 시어머니의 태도는 돌변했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아가씨가 임신하자마자 시댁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하면서 임신 안정기까지 아가씨를 케어했는데요. 워낙 아가씨가 체력이 좋은 편이 아니었던 만큼 저 역시도 부모님과 편안하게 생활하는 건 역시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아가씨가 시댁으로 들어간 날부터 제게 전화를 해서 시댁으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아가씨가 임신을 했고 더군다나 우리 집 첫 손주인데 퇴근하고 와서 같이 이야기도 하고 시간도 보내고 하면 좀 좋겠니? 너는 퇴근하고 나면 할 것도 없잖니. 어머니, 지난주 내내 갔었고 어제도 그제도 갔었는데 오늘은 오빠랑 같이 오붓하게 저녁 먹으면 안 될까요? 시어머니는 임신하고 급하게 회사를 그만두고 집에서만 생활하게 된 아가씨가 가엽지 않냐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게 그냥 아가씨도 아니고 십 년을 넘게 가장 친한 친구로 지냈으면서 야박하게 굴 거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시댁과 저희 신혼집 거리도 멀고 늦은 시간까지 시댁에 있다 집에 가는 것이 힘들다고 했어요. 다음날 출근에도 영향을 준다고요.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께서는 돈 몇 푼 번다고 이렇게 시댁에 유세 떠는 것 아니라며 누가 너보고 돈 벌라고 했냐며 애나 가지라니까 얘도 못 가진다며 알겠다고 끊더군요. 그렇잖아도 임신이 생각보다 쉽지 않아 속이 상했던 시기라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많이 울었습니다. 그 후에도 시댁은 임신한 아가씨의 중심으로 돌아갔습니다. 바쁜 아가씨 남편을 대신해서 수시로 저와 남편에게 먹고 싶은 음식을 배달시키거나 필요한 물품을 요구하곤 했죠. 남편 역시 처음 임신한 동생을 챙겨주는 것을 기분 나빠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아가씨의 임신이 안정기에 접어들 때쯤 퇴근하려는 제게 아가씨의 연락이 왔습니다.
야, 너 요즘 너무 시댁에 안 오는 거 아니냐? 우리 엄마 같은 시어머니 없다? 보니까 전화도 잘 안 하고 아가씨가 임신해서 오 개월이 다 되어가는데 뭐 필요한 것 없냐고 묻지도 않고 섭섭하다? 우리 오빠만 불쌍하지. 너 임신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주말마다 가고 평일에도 수시로 가서 너 해달라는 거 다 해줬잖아. 지난주부터 회사에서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되느라고 내가 당분간은 못 간다고도 했고. 그러자 아가씨는 제게 회사 다닌다고 자랑하는 것이냐며 지금 네가 나이가 몇인데 회사만 다니냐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이 낳을 생각이 없냐고, 산부인과는 가봤냐고, 혹시 불임이 아니냐고 하더군요. 아가씨로 위치가 달라진 친구는 저한테 함부로 말을 하고 저를 자신의 하인으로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오 개월 가까이 시간 안 따지고 수시로 먹고 싶은 거 필요한 거 심부름 시켰으면 됐지 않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아가씨는 우리 오빠가 한 거지 그게 네가 한 거냐며 어느 며느리가 남편 여동생한테 이렇게 할 수 있냐고 임신해서 힘든데 그 마음도 몰라주냐며 화를 내더군요. 그런 아가씨의 태도가 저는 더욱 어이가 없어 앞으로 늦은 시간에는 연락하지 말고 당분간 시댁에 갈 수 없다고 못을 박았어요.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얼마 후 저에게도 아이가 와주었어요. 저는 아들의 손주도 내심 기다리셨을 시부모님께서 좋아하실 생각에 남편과 함께 시댁으로 가서 직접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제 예상과는 반대로 시어머니는 난색을 표했고 아가씨는 눈에 드러나도록 불만스러운 표정을 짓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시어머니께 좋지 않으시냐고 집에서 당분간 아이들 울음소리 웃음소리 많이 들려서 시끌벅적 하겠다고 했죠. 아유, 나는 그런 거 정신 사나워서 싫다. 하필이면 왜 지금 애를 임신해서는. 그래서 예정일이 언제냐? 우리 딸이 이월생인데 그럼 팔월달에 낳겠구나. 나는 애 못 봐준다. 어머니는 제 임신했다고 했을 때는 그렇게나 좋아하더니 며느리가 임신했다고 하니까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해요? 어머니한테 애 봐달라고 할 생각 없었어요. 저의 임신 소식을 듣고도 좋아하지 않는 시어머니의 모습에 많이 실망을 했어요. 그런데 그보다 더 화가 났던 것은 대놓고 저희 아이에 대해 불만을 표현하는 아가씨였어요. 아가씨는 저한테 애 임신했다고 일 그만둘 것은 아니지 않냐고 계속 일하면서 애도 키우고 해야 한다면서 자기 애랑 엄연히 차이가 나니까 태어나면 위아래 확실하게 구분짓게 가르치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한참 더울 때에 낳게 됐다면 애가 태어나기 전부터 불효를 한다고 하는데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그렇게 시댁에서 나온 뒤 저는 남편에게 솔직한 심정을 말하고 시댁 방문을 줄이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편은 저의 마음을 이해한다고 하면서 아이만 생각하라고 했죠. 그렇게 시댁과의 왕래를 줄이고 태교에 전념하던 중 아가씨의 분만 소식이 들려왔어요.
저와 남편은 산후조리원에 방문해서 아가씨에게 고생했다고 축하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애가 태어나기 전부터 타고난 팔자나 기가 있는데 부모 사이를 갈라놓는 애가 있다며 우리 아이가 그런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이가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기가 세서 어른들을 잡아먹으려고 한다며 큰일이라고 하더군요. 그리고는 제게 어떻게 몇 달을 얼굴 한번 비치지 않느냐고 화를 내시더군요. 그래서 저는 회사 다니면서 생활하느라 힘이 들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무리 힘이 들어도 아가씨가 막달이 다 되어가는데 전화를 해서 몸은 어떠냐? 애 낳는 것은 무섭지 않냐? 예의 바르게 했어야 하는 거 아니냐? 너는 너만 애를 가졌니? 너만 임신했어? 왜 이렇게 사사건건 집만 특별하다고 들어? 어머니 정말 서운해요. 제가 임신했다고 했을 때도 달가워하지 않으셨지만 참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뱃속에 있는 아이한테 팔자를 따지면서 막말을 하시다니요. 이렇게 차별을 하고 비교를 하시니 제가 가고 싶겠어요? 제가 소리를 치자 시어머니께서는 제게 손가락질을 하면서 누가 언제 임신하라고 했냐고, 눈치 없이 왜 지금 임신을 해서는 이 사단을 만들냐고 화를 내더군요. 그러면서 제게 재수없게 한 집안에 연달아 애를 만든 것도 모자라서 성격까지 버렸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남편은 시어머니께 왜 이렇게 변했냐며 왜 모든 것을 못마땅해 하냐고 묻더군요. 우리가 임신한 것이 어머니나 동생한테 잘못한 거냐고 화를 냈어요. 그래, 잘못했어. 오빠네 애가 우리 아이 운을 다 가져갔대. 그러게 왜 이렇게 애를 임신해도 기가 센 애를 임신해? 우리 아까 복까지 다 훔쳐가는 애를 가지냐고. 우리 시댁에서 지금 나보고 어떡할 거냐고 그래. 조카 덕분에 자식 복 다 뺏기게 생겼다고. 앞으로 어떡할 거냐고 그런다고. 왜 애를 가졌어? 왜? 하필이면 왜 같은 애? 차라리 유산이 됐으면 좋겠어. 그 애 안 태어났으면 좋겠다고. 유산이 되게 맨날 기도해. 남편은 아가씨의 말을 듣자마자 뺨을 때렸고 저는 아가씨의 말에 분노가 차올랐습니다. 그래서 알아듣게 말하라고 했습니다. 알고 보니 아가씨 시댁에서 자주 찾는 점집을 갔는데 한 집안에 같은 해에 아이를 낳게 됐다며 저희 아이가 아가씨 아이의 운을 다 가져간다고 했다더군요. 그때 당시만 해도 제가 임신하지 않은 상태라 점쟁이 말은 믿을 것이 못 된다며 시댁에서 안심을 시켰는데 제가 임신하게 되면서 태어나기 전부터 아이가 지질이 복이 없다고 매번 아가씨한테 말을 하곤 했다고 해요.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와 아가씨는 저희 아이가 아가씨 아이에게 걸림돌이 된다고 생각했답니다.
저는 시어머니와 아가씨에게 다시는 찾아오지 않겠다고 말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 후 몇 차례 아가씨로부터 전화가 왔지만 받지 않고 그렇게 저도 곧 분만이 다가왔고 친정 부모님과 남편의 축복 속에 예쁜 아이를 품에 안게 되었습니다. 아이를 낳았지만 시댁에 따로 연락을 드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친정엄마의 도움을 받아 산후조리를 하며 서툴지만 육아에 최선을 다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와 아가씨가 저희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랜만에 만났고 서로 앙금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분위기는 냉랭했죠. 그런 와중에 저희 친정엄마는 시어머니께 오랫동안 찾아가지도 않았다며 저 대신 사과를 했어요. 시어머니는 친정엄마의 사과를 받는 둥 마는 둥 하시더니 고개를 돌려 저희 아이를 보더군요. 그리고서 한 시어머니의 첫마디는 얘가 누구 닮아 저렇게 얼굴이 너푸대하고 머리가 크냐며 앞으로 백 일이 다 되도록 고개도 못 가누지 싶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오빠가 워낙 머리가 크다 보니 아빠 닮아 그런가 보다라고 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내가 낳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얼굴이 크단 얘기는 듣다 듣다 처음 듣는다며 남편 없을 때 남편은 이렇게 흉보냐고 하더군요. 그 말에 저 역시 지지 않고 아들이 아빠 닮았다는 것이 왜 흉이냐고 큰일하는 사람들은 얼굴이 다 크지 않냐고 되물었죠. 그런 저와 시어머니를 본 아가씨는 앉아서 제대로 이야기는 하자고 하더군요. 아직 이름 안 지었지? 내가 첫 조카고 하니까 이름 지어왔어. 이 이름으로 해. 아가씨는 자기가 직접 작명소에 가서 이름을 지어왔다며 이름 세 개가 쓰여진 종이를 주었습니다. 옆에 있던 시어머니는 이렇게 나이가 같아도 서로 마음 씀씀이가 다르다며 저한테 속이 좁고 꽁하다며 몇 번 볼멘 소리를 했다고 아들하고 연을 끊게 만든다며 말하고는 저를 흘겨보시더군요. 저는 갑작스러운 작명소 이름을 받아들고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아가씨에게 이 이름들의 뜻을 알 수 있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아가씨는 오빠한테 아이 이름 한자 보낼 테니까 보고 선택하라면서 특히 두 번째 이름이 좋은 것 같다고 하더군요. 그러자 시어머니께서는 저희 아이를 보고는 두 번째 이름을 불러대며 얼마나 부르기가 쉽냐고 이 이름이 딱이라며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죠. 그런 모습이 의아했던 저는 아무리 그래도 아이 이름의 뜻은 알고 불러야지 무조건 불러주면 되겠냐고 한자를 달라고 했어요. 단호하고 완강한 저의 태도에 마지못해 한자를 알려줬고 저는 한자의 뜻을 찾아보았어요. 이름 세 개가 모두 순하고 약하다는 의미의 뜻을 가진 이름이었죠. 저는 순간 산후조리원에서 주고받았던 대화가 떠올라 물었어요. 혹시 이 이름 시댁에서 간다는 점집에서 받아온 이름이에요? 이름 세 개가 다 순하다는 뜻, 약하다는 뜻, 흔들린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한자네요.
너는 뭘 그렇게 매번 따지고 드니 따지고 들긴. 설마 네 애한테 해로운 이름을 지어왔겠니? 네 아이가 너를 닮아 기가 세단다. 그래서 같은 나이 친척의 기를 다 가져간댄다. 그런 아이는 기를 눌러주는 이름을 가져야 한대. 얘가 얼마나 억세라고 벌써부터 저렇게 몸을 베베 꼬고 난리니. 우리 애는 얼마나 순딩순딩한지 육 개월이 넘었는데도 저렇게 몸을 안 꼬는데 무슨 신생아가 이렇게 억세? 사돈 어른이 고생했다. 저렇게 기센 애는 좀 눌러주는 이름이 좋아. 나도 그런 거 안 믿는데 또 나쁘다는 것은 안 하는 게 좋은 거잖아. 이거 삼십만 원짜리 이름이야. 이런 시댁이 어딨냐? 저는 그 자리에서 이름이 적힌 종이를 찢었습니다. 그리고 아가씨한테 던졌죠. 저는 아가씨에게 적어도 네가 애를 먼저 낳았으니까 좀 늦게 낳은 나를 더 이해하지 않을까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네 애가 소중한 만큼 다른 애도 소중하다는 것 알 거라고 생각했다고 착각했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런 저를 본 시어머니는 어디서 배워먹은 버릇이냐고, 어디서 감히 종이를 찢어서 지 시누이한테 집어 던지냐고 화를 내더군요. 저는 그런 시어머니께 소리를 지르며 남편은 어머님 자식 아니냐고, 같은 자식인데 같은 손주인데 어쩜 이렇게 다르냐고 화를 냈어요. 시어머니께 바란 것 하나 없고 그저 건강하게 잘 크라는 그 말 한마디면 됐는데 어떻게 할머니가 손주 기를 누르겠다며 이름을 지어오냐고, 그러니 내가 안 돌아버리겠냐고 난리를 쳤죠. 그러자 저희 친정엄마는 저를 말리면서 시어머니와 아가씨에게 그동안 다 알고 있어도 지혜롭게 잘 해결할 거라고 믿고 맡겼는데 정말 너무하신다고 했어요. 이제 갓 태어난 아기한테 기를 눌러야 한다느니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면서 이상한 이름을 지어와 놓고 그런 이름을 불러대는 것이 말이 되냐고, 이제 그만 가시라고 했죠. 아가씨는 저한테 이름 이 셋 중에 하나로 반드시 지으라고 하더군요. 그러지 않으면 자기 애한테 갈 복이 저희 아이한테 다 가게 된다고, 그렇게 남의 인생 빼앗아서 네 애만 잘 됐으면 좋겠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람이 될 수 있는 이름으로 아주 멋들어지게 지어서 부를 거라고 했습니다. 한바탕 소동이 일어난 뒤 저는 완전하게 시댁과 인연을 끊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저희 아이를 눈에 가시로 보고 아이에 대하여 사사건건 시비를 거는 가족들 앞에서 아이를 키우고 싶지 않았어요. 엄마인 제가 아이를 더욱 단단하게 지켜야겠다고 다짐을 했죠. 그리고 남편 역시 시어머니와 아가씨 행동에 분노를 했고 시댁이 절대 아이를 데리고 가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저와 아이에게 시댁에서는 더욱 악독한 짓을 할 거라고는 저로서는 상상조차 못했죠. 어느덧 아이를 키운 지 일 년이 다 되어갔고 돌잔치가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였어요. 저희 부모님으로부터 자신의 아이가 축하받지 못한 남편의 마음을 오죽할까 싶어 저는 돌잔치 역시 간소하게 하기로 했어요. 시댁 가족들 없이 돌잔치를 하는 만큼 친정 부모님과 친한 지인들만 부르고 가볍게 식사하는 자리로 대체하기로 했어요.
돌잔치날 아이 사진을 찍어주고 와주신 손님들을 응대하고 있는데 멀리서 시어머니와 아가씨의 모습이 보였어요. 저는 순간 너무 당황했고 어떻게 알고 오셨냐고 물었죠. 그러자 아가씨는 친구들한테 돌잔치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다며 어떻게 돌잔치를 하는데 부모님을 초대하지 않느냐고 하더군요. 태어나서 제대로 본 적 없던 저희 아이는 시어머니와 아가씨를 낯설어 했어요. 그런 아이를 보고 시어머니께서 누구 닮아 저렇게 낯을 가리고 성깔이 있냐며 저 고집이 센 것이 이름을 그때 제대로 지어주지 않아서라며 얼굴에 욕심이 그득그득 하다고 하더군요. 저는 단호하게 그런 소리를 하실 거면 돌아가시라고 저희 아이 못마땅해 하셔서 초대도 안 한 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자 아가씨는 오래 앉아있을 생각 없다면서 저한테 쇼핑백을 건네주더군요. 아가씨 돌잔치 때에도 저희 부부 역시 가지 않았기에 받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자 아가씨는 웃으면서 비싼 거 아니라면서 자기 아이도 쓰는 베개인데 정말 푹신하고 좋아서 하나 사봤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사진으로 보니 아이 뒤통수가 눌린 것 같아서 베개를 잘못 쓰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다고요. 저는 쇼핑백에서 베개를 꺼내보았어요. 그리고 고맙다고 말한 뒤 베개를 다시 넣는 순간 베개 안쪽에서 뭔가 딱딱한 것이 느껴졌어요. 베개 다른 쪽 부분은 모두 부드럽고 푹신한데 한쪽만 유난히 딱딱한 뭔가 만져지더군요. 그래서 저는 아가씨에게 베개가 잘못 만들어진 것 같다고 딱딱한 부분이 있다고 교환을 해야 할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자 아가씨는 원래 그런 부분이 있다며 대충 얼버무리더군요. 그 모습이 이상해서 저는 가위를 가지고 아가씨와 시어머니 앞에서 베개를 잘랐습니다. 아니 이런 싸가지 없는 것을 봤나? 선물을 왜 잘라? 이 독한 것 같으니 나쁜 것. 잘라버린 베개 사이에서는 넓적한 돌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돌에는 이상한 모양이 그려져 있었죠. 저는 이게 뭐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아가씨는 저한테 이 년만 이 돌을 아이가 쓰는 베개 안에 넣어두고 늘 베고 잘 수 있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저희 아이의 귀가 눌리고 자신의 아이 복을 못 뺏어간다고요. 원래 이름으로 눌러주는 것이 가장 좋은데 이름은 싫다고 하지 않았냐고요. 그러면서 아이 돌되기 전부터 베고 잤어야 했는데 이미 돌이 다 되어가니까 이 년 동안은 베고 있어야 한다고요. 저는 그 말에 기가 막히더군요. 이렇게 딱딱한 돌을 베고 자라고? 야, 네 애한테 베고 자라고 해. 그리고 이런 이상한 그림까지 그려놓은 돌을 몰래 집어넣고 선물이라고? 선물? 이게 선물이야? 차라리 저주를 해. 네 애만 소중해? 너 그렇게 네 애가 자신이 없어? 그래서 이런 짓까지 해? 내가 나만 좋자고 그래? 네 애가 너랑 오빠 사이도 갈라놓는다고. 너랑 우리 엄마 사이 얼마나 좋았냐? 그런데 이것 봐. 네 애 생기고 나서 이렇게 됐잖아. 네 애가 기가 세서 그런다고. 그래서 내가 도와준단데도 이 난리야? 그러게 얘를 임신할 거면 제대로 임신하고 낳던가. 하필 이런 애를 낳아가지고 나도 힘들고 엄마도 힘들게 만들어.
저는 그 말을 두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닥에 떨어진 돌을 집어들고 식당 밖으로 나갔어요. 주차장에 주차되어 있는 아가씨의 차에 돌을 집어 던졌습니다. 차에서 시끄럽게 공보음이 울렸고 저는 멈추지 않고 돌을 집어들어 다시 차에 몇 번이고 집어 던졌습니다. 그런 저를 본 아가씨와 어머니는 욕설을 했고 저는 그 돌을 바라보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이 돌이 좋으면 이 돌로 맞은 차 가지고 조용히 꺼지라고 했어요. 두 번 다시는 우리 앞에 나타나지 말라고요. 그렇게 돌을 집어던지며 차를 망가뜨리는 동안 남편은 아가씨와 시어머니를 붙잡고 제가 마음껏 울분을 쏟아내도록 했죠. 남편은 아가씨와 시어머니께 누구보다 소중한 우리 아이한테 저주 같은 말을 쏟아내는 가족은 필요 없다고 연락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후 저는 미친 듯이 소리 지르며 아가씨의 차를 망가뜨린 뒤에야 정신이 차려졌습니다. 제가 모든 행동을 멈추자 그제서야 아가씨와 시어머니는 그 망가진 차 쪽으로 왔고 저는 그 두 사람에게 보험 처리하고 싶으면 하라고 말한 뒤 식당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후 저희 가족은 시댁과 인연을 끊었습니다. 누구보다 소중한 우리 아이의 팔자를 탓하고 길을 탓하며 아이에게 좋지 않은 말들을 쏟아낸 가족들은 필요 없기 때문이에요. 그 누구보다 사랑하는 아이를 지키기 위해 행동을 했고 결단을 내렸고 지금은 우리 세 식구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